안녕하세요. 더빌딩 이웅렬입니다. 오늘은 강남구청역 역세권 코너에 위치한 꼬마 빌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추천할 매물은 서울시 강남구 논현동 백팔 다시 삼 번지 석경빌딩입니다. 본 건물은 강남구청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위례신사 경전철 학동사거리역도 인근에 위치해 있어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빌딩입니다. 본 건물의 자세한 사항은 현장에 나가 있는 이후영 과장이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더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후영 과장입니다. 저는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석경빌딩 앞에 나와 있는데요. 건물을 보시면 육 미터 육 미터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매우 뛰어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강남 구립 논현도서관과 함께 위치한 논현이동 주민센터 및 본부세관, 강남구청 먹자상권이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가 풍부한 입지입니다. 이제 건물의 개요를 보여드리면서 건물에 대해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지 육십칠 점 구칠 평, 연면적 백육십구 점 삼일 평, 이종일반 주거지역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사 미터가 아닌 육 미터 육 미터 코너 건물로 가시성이 뛰어나고 일 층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십일 년 리모델링을 진행하여 건물 외관이 깔끔하고 매매가는 팔십이억 원으로 대지평당 일억 이천육십삼만 원입니다. 인근 매매 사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인근 매매 사례로는 논현동 백칠 다시 사십오 번지와 논현동 백칠 다시 십일 번지가 있는데요. 논현동 백칠에 사십오 번지는 이십삼 년 구월에 매각됐습니다. 대지 육십구 점 구칠 평, 연면적 백육십구 점 공오 평으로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이천십 년도 준공되었으며 육 미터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석경빌딩은 코너 입지인 반면 논현동 백칠 다시 사십오 번지는 코너 입지가 아닌 것에서 차이가 납니다. 매매가는 팔십억 원으로 대지평당 일억 천사백삼십삼만 원에 거래됐습니다. 현재 철거를 진행 중으로 신축이나 리모델링을 진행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논현동 백칠 다시 십일 번지는 이십삼 년 구월에 매각됐습니다. 대지 오십 점 육구 평, 연면적 백사십일 점 오삼 평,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육 미터 사 미터 코너를 접하고 있으며 천구백팔십구 년도 준공되었습니다. 매매가는 육십사억 원으로 대지평당 일억 이천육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인근 매매 사례와 비교해 보았을 때 합리적인 매매가에 진행하고 있는 빌딩입니다. 랜드북 추정가 또한 팔십육억 이천만 원으로 매매가보다 높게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건물의 장점에 대해 간략하게 정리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강남구청역 도보 오 분 거리 역세권에 위치한 빌딩으로 접근성이 뛰어납니다. 둘째, 위례신사 경전철 학동사거리역 인근에 위치해 있어 미래가치가 뛰어납니다. 셋째, 정면 논현이동 동사무소 및 서울본부세관, 강남구청 먹자상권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유동인구가 풍부합니다. 넷째, 육 미터 육 미터 코너 입지로 가시성이 뛰어나고 이십일 년 리모델링으로 깔끔한 외관을 갖추었습니다. 지금까지 논현동 석경빌딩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강남지역 팔십억대 깔끔한 컨디션을 갖춘 매물은 희소성이 높아서 오늘 추천드렸습니다. 본 건물은 매입 후 임차 재구성으로 수익률을 충분히 높일 수 있는 빌딩입니다. 수익률을 높여 나중에 시세차익 보시기에도 추천드리는 빌딩입니다. 석경빌딩에 대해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더빌딩 부동산 중개법인 이후영 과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다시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